자, 오늘 제가 구매한 거는 짜란! 다이소에서 파는 홀로그램 스티커예요. 제가 이걸 폴꾸를 하려고 구매를 해봤어요. 디자인은 여기 보시는 저는 이렇게 파란색과 노란색으로 이루어진 것이 각각 있고, 이렇게 한 이 포장에는 같은 요 같은 디자인이 네 개가 들어있어요. 그래서 여기에는 지금 요 하늘색 디자인만 네 장이 들어있고, 만약에 노란색 디자인을 구매하시면 노란색 디자인이 네 장 들어있을 것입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홀로그램 스티커인데 이것도 종류가 이렇게 꽃이 있는 것과 생일 파티를 하는 두 가지가 있어요. 저는 그중에 꽃을 구매했고 이것도 똑같이 똑같은 게 네 장이 들어있습니다. 엄청 반짝반짝 예쁘고요. 한번 뜯어볼게요. 먼저 홀로그램 박 스티커 한 장만 꺼내보면은 어머 안돼. 음. 투명해요. 엄청 투명해가지고 여기저기에 사용하기에 좋을 것 같고, 반짝반짝 이렇게 이렇게 예쁩니다. 네, 이런 게 있고, 나머지는 여기 보시면은 뒤에 세 장이 더 들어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했고, 다음은 홀로그램 스티커. 음, 굉장히 반짝반짝 예쁘네요. 이렇게 여기에 나팔꽃이 있고, 여기는 무슨 꽃인지 모르겠지만 흰색과 노란색 꽃, 여기는 약간 남색, 네, 남색과 붉은색 꽃이 있는 게 있습니다. 이것도 역시나 이 안에는 이 사이에 보시면은 세 장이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총 네 장이고 이렇게 두 장. 이걸 가지고 오늘 한번 폴꾸를 해볼게요. 제가 이렇게 어, 비즈들을 넣으려고 다이소에서 다용도 칸을 샀습니다. 한번 뜯어볼게요. 먼저 십팔 분할 이 친구, 이렇게 똑딱이가 있고, 어, 어떻게 하는 거지? 아, 이 반대였구나. 이렇게 열고, 응, 이렇게. 다음, 이거는 칸 이동 가능한, 어머, 저거요? 이거는 이렇게 열어서 보시면은 요게 있어요. 이런 게. 이런 거를 이렇게 꽂아주면은 칸이 이동이 가능합니다. 다음은 이제 비즈들을 한번 넣어볼게요.